있어서 대한민국 청정바다 수도로 선포하기 이르렀고요. 어, 또 해양 자원을 이용해서 해양 치유 산업을 추진해서 어, 치유의 섬이면서 그리고 전복과 해조류를 우리나라에서
음.
아.
가장 많이 생산하는
네.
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수산군이죠. 그래서 우리 완도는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가 다 갖춰진 곳입니다. 그래서 지난해 말에 칠백이십만 명이 우리 완도를 이렇게 다녀갔죠.
와.
와.
아, 그래서 이제 천만 이상의 관광객 시대를 열어가기 위해서 금년을 완도 방문의 해로 선정을 하고, 그리고 완도를 찾는 또 여행객들에게 여행 경비의 오십 퍼센트를
네.
어?
지원하는
이야, 오십
오.
어, 이런 제도를 또 어, 이렇게 우리가 추진을 하고
퍼센트나요.
네.
있죠. 어, 그리고 금년에는 다채로운 아주 국내외 행사들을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오일부터 이미 아, 청산도 슬로우시티에서는 슬로우 걷기 축제가 진행이 됐고, 그리고 오월 삼일부터는 아, 장보고 수산물 축제, 아, 그리고 유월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는 아주 국제 행사인데요.
네.
슬로우시티 연맹 시장총회가 우리 완도에서 개최가 됩니다.
네.
그리고 팔월 팔일 날은 또 섬의 날이죠.
와.
어, 섬의 날 행사도 우리 완도에서 개최가 되고, 가을에는 청정완도 가을빛 여행이라는 축제가 준비되고 있어서 아주 앞으로 천만 이상의 관광 시대를 우리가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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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정말 다양하게. 네. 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예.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해양 치유 산업을 선도하고 있잖아요.
예.
해양 치유 산업이라는 게 어떤 건가요?
네, 해양 치유 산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완도와 같이 정말 깨끗한 해양 기후와 더불어서 해풍, 그리고 바닷물과 어, 갯벌, 해조류 등을 이용해서 일상에 지친 우리 몸과 어, 마음을 치유하는 것을 어, 이제 해양 치유 산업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그런데 우리 완도는 정말 미세먼지가 가장 적고, 아, 또 산소 오염 발생량이 대도심의 오십 배 이상 또,
어.
어.
아, 더 많지 않습니까? 여기에다가 아주 가장 깨끗한 바닷물을 유지하고 있고, 또 바다 밑에는 맥반석이 이렇게 깔려 있어서 정말 천혜적으로 비교 우위에 놓여 있는 해양 자원을 지니고 있어서 해양 치유 산업을 추진했고, 추진한 지 일 년 좀 넘었습니다. 벌써 칠만여 명이 다녀갔고요.
와. 네.
어, 이제 다녀가신 분들이 다시 찾아오겠다는 재방문 의사를 나타내고 있어서 나름 성공적으로 어, 치유 산업을 선도해 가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많은 분들께서 완도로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군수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네, 군수님의 말씀 들어보니까 완도라는 곳이 더욱더 궁금해졌는데요.
네. <laughs>
지금부터 완도에 대해서 더욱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도는 이런 곳이다를 알아보기 위해서 완도 구석구석을 둘러볼 텐데요. 여기서 보니까 더 반가워요. 국악인 박예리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 마음이